네, 안녕하세요. 저 비제이 밴쯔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시청자가 없어요. 시청자가 왜 없냐면은 저한테 관심이 없거든요. 그리고 또 문제점은 제가 목록이 없어요. 제가, 제가 방송한 거를 녹화를 하잖아요. 이거를 똑같은 거를 돌려요. 녹화 방송을. 제가 저를 찾잖아요. 제가 안 나와요. 이 정도로 관심이 없는 게 제일 문제죠, 처음에는. 근데 이게 제일 문제인데, 어, 저는 방송 처음 할 때 세 분이 들어오셨어요. 그냥 다른 분들은 오시자마자 뭐하냐? 그리고 제가 처음에 방송했을 때가 편의점 음식을 먹었거든요. 이거 다 먹냐? 언제 먹냐? 왜 먹냐? 그냥 처음에는 이것저것 되게 적응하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방송을 계속하게 된 것 중에 제일 큰 건 오기가 있었어요. 내가 이걸로 편입 준비하라고 했는데 지금 때려치면은 이걸 하려고 그동안 준비했던 것들이나 뭐 산 장비나 그런 것들 아깝잖아요. 다시 중고나라 팔아야 되는데 얼마나 귀찮아요. 그래서 일단 오기가 제일 생겼고요. 그리고 저는 편입을 정말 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방송을 위해 해야 할, 해야 할 것들이에요, 제가. 이거는 모든 분들께 해당하는 건 아니고요. 제가 뭐 다른 먹방을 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니까 딱 제 얘기만 하는 거고요. 저는 하루에 운동을 일곱 시간에서 열 시간 정도 해요. 많게는, 제일 많게는 열네 시간도 해봤는데요. 야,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한 번에 운동을 저렇게 쭉 하는 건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저도 두 시간, 세 시간, 네 시간 이런 정도로 시간을 나눠서 하고요. 직업으로서의 인터넷 방송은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많은 분들은 아직까지는 이해가 잘 안 되실 거예요. 저게 돼? 왜 저걸 해먹고 살아? 저걸 했을 때 네가 뭘 얻을 수 있어? 라는 생각을 하시는데, 저는 예전에는 방송을 하기 전에는 그냥 정말 평범한 대학생이었어요. 목요일 수업이 끝나면은 목요일 밤부터 일요일 밤까지는 알바를 해요. 그리고 일요일 밤까지 알바를 하고 월요일날 다시 수업을 하는 이런 학비를 버는 학생이었는데, 지금은 인터넷 방송을 함으로써, 어, 이런 특강이라는 정말 큰 이름의 자리에 이 앞에 섰고요. 그리고 공중파 티비에도 가끔 나가긴 했고, 그리고 저도 제가 할 수 없는 것들을, 저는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하지만 저를 봐주시는 분들이 정말 좋게 봐주시기 때문에 제가 됐거든요. 저는 이 자리에 섰고 제가 다른 것들도 했지만 절대로 말씀드리고 싶지 않은 게, 저는 제가 잘나서 된 게 아니에요.
저는, 저는 진짜 그냥 먹고 운동하기 좋아해요. 이런 사람들 주변에 많잖아요. 그냥 운동하는 거 좋아하고 먹는 거 좋아하고. 저는 그 중에 정말 운이 좋아도 정말 더럽게 좋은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그리고 생각의 전환 두 번째가 있죠. 인터넷 방송만이 아닌 유튜브 크리에이터, 크리에이터로서의 생활. 이 단어는 저도 아직 너무 힘들어요. 뭐 혀가 짧은 건 아니지만 입 안이 너무 넓어갖고 이제 발음하는데 조금 문제가 있어요. 예전에는 인터넷 방송 아프리카 티비만 방송을 해서 이렇게 했었는데 이거를 또 씨제이라는 단체에서 저를 좋게 봐주셨어요. 아, 이전에 또 운이 좋은 케이스가 왕주 아시죠? 네, 그 친구가 저한테 야, 너는 그냥 올려봐. 그냥 네 영상 그대로 올리기만 해봐 라고 저한테 몇 개월 동안 제안을 했는데 아, 나 귀찮아 안 해 라는 말만 계속 하다가 그냥 올렸어요. 아, 해보자. 하다 보니까 되더라고요. 그냥 뭐 처음에는 조회수가 몇십 건, 몇백 건, 몇천 건 그렇게 나오더니 씨제이에서 연락이 와요. 저희랑 같이 해보지 않겠냐. 그때는 단순히 영상에 대한 계약만 한 거였어요. 근데 그렇게 올리고 올리고 하다 보니까 어, 저희랑 이제 유튜브 영상뿐만 아니라 한번 전속 계약을 해보자라는 씨제이 이엔엠이라는 큰 그룹에서 저를 이렇게 싹 데려가줬어요. 이것도 제가 잘나서가 아니라 제가 아무리 먹고 운동을 하고 방송을 하면 뭐예요. 저를 봐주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또 씨제이도 어떻게 보면은 사업이잖아요. 또 그분들도 저를 좋게 봐주시기도 했지만 아, 얘가 돈을 벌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 저를 데려가 주셨죠. 이거는 모두 다 제가 열심히 한 게 아니라 이런 저를 봐주신 분들이 좋게 많이 봐주셨기 때문이라고 저는 항상 생각을 해요.